알아. 혹시 평범해 보이는 이 채소가 심혈관 질환 예방부터 다이어트까지 도와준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기적의 채소라 불리는 가지의 놀라운 건강 효능, 그리고 효과적으로 섭취할 수 있는 세 가지 방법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지금 화면을 톡톡 두 번 눌러서 건강 정보 챙겨가세요. 영상이 유익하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 댓글로 여러분의 가지 요리법도 공유해주세요. 겉보기엔 평범하지만 가지는 놀라운 건강 비밀을 품고 있는 채소입니다. 보라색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요. 세포 노화를 막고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게다가 칼로리는 낮고 수분은 풍부해 다이어트 식품으로도 탁월하죠. 그렇다면 가지를 어떻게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지금부터 소개할 기적의 가지 섭취법 3가지 꼭 기억해 두세요. 첫 번째, 찜 가지입니다. 가지를 통째로 쪄서 결대로 찢은 뒤 마늘, 간장, 참기름을 넣고 무쳐주세요. 이렇게 하면 열에 약한 안토시아닌이 잘 보존돼 항산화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어요. 특히 껍질에 영양이 집중되어 있으니 껍질은 벗기지 마세요. 이 찜 가지는 나트륨 배출을 도와 혈관 건강에 매우 좋은 반찬입니다. 두 번째, 구운 가지입니다. 가지는 열을 가하면 특유의 부드러운 식감이 더욱 살아납니다. 에어프라이어나 프라이팬에 두툼하게 썰어 구워보세요. 올리브유나 발사믹 식초를 곁들이면 풍미도 살아나고 건강에도 좋아요. 가지의 90%는 수분, 포만감은 높고 칼로리는 매우 낮습니다. 다이어트 중이라면 고기 대신 가지 요리도 추천드려요. 세 번째는 가지물입니다. 말린 가지나 생가지를 얇게 썰어 물에 담가 하루 정도 우려 마시는 방법이에요. 칼륨이 풍부해 체내 나트륨을 배출해주고 이뇨 작용으로 부종 완화, 혈압 조절에도 탁월합니다. 단, 살짝 데쳐서 우려낸 물이 더 부드럽고 마시기 좋아요. 하지만 주의할 점도 있어요. 가지는 찬 성질을 가지고 있어요. 평소 몸이 차거나 소화가 약한 분들은 적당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작지만 강한 채소 가지. 오늘 소개한 세 가지 방법으로 맛도 살리고 건강도 챙겨보세요. 더 많은 건강 정보와 일상 속 꿀팁이 궁금하다면 지금 바로 엄빠생 채널을 함께 확인해보세요. 감사합니다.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